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테라퓨틱스 말씀을 드립니다. 자, 시장 전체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앞으로 3월 말부터 재개될 공매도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이 좀 작용이 되는 그런 측면들도 있어요. 근데 테라퓨틱스와 관련해서는 제가 일단 뭐 공매도 이 해당이 안 되는 종목이다, 이 부분을 말씀을 드렸고, 근데 이번에 전 종목으로 공매도가 이제 확산이 되거든요. 전 종목으로 공매도를 금지 해제를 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과연 그 영향을 받을 수 있는가? 네, 이런 부분들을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그죠? 네, 그래서 요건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그리고 기본적인 거는 우리가 그걸 잊으면 안 되죠. 테라퓨틱스가 꼬리인 공매 때문에 위협을 받을 것인가? 예, 아니면은 원래의 그 RGN건에 대한 임상건에 대한 기대를 갖고 가야 되는 것인가? 꼬리를 보느냐 몸통을 보느냐, 그 차이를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고 가셔야 돼요. 그죠? 네, 어떤 걸 더 봐야 되는 건지 이런 부분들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제가 새롭게 여러분들 그 매집주라는 거 아시죠? 자, 흔들 때마다 좀 비중을 점점 늘려가지고 비중을 크게 해서 크게 대박을 목표로 하는 게 이제 매집주잖아요. 네, 요거를 하나 제가 대상 종목을 찾았어요. 그래서 요 부분에 매집주를 영상 후반부에 말씀드릴 테니까 꼭 베스트 매매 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러면 테라퓨틱스 막바로 말씀을 드리는데요. 여러분들 그 변함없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주시는 부분은 엄청나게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자, 모양 자체는 테라퓨틱스가 상당히 하방 경직성이 있어요. 네, 이건 왜 그러냐 이 부분도 이따가 제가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익히 그 보도들을 통해서 아시겠지만 공매도가 이제 모든 종목에 대해서 이제 공매도 금지가 해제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공매도가 안 되는 종목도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불안하실 거예요. 테라 같은 경우 공매 대상이 아니었는데 이거 재개가 된다면 상당히 영향을 받지 않을까. 근데 테라 같은 경우는요, 우리가 테라도 마찬가지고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지만 많이 지금 현재 급등을 해서 윗꼭대기에 있는 종목들이 공매도 타깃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두 번째로는 뭐냐면 이 신용 잔고가 많은 그런 기업들이 공매 타깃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물론 이 테라에 대해서 공매와 관련된 부분은 제가 계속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업데이트한 자료를 계속 드릴 거예요. 그래서 대비는 해야죠. 텔레그램 방에서 특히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입장이라고 꼭 문자를 주셔서 들어오시는 게 필요하고요. 상당한 도움을 실시간으로 받으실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꼭 문자를 달라는 말씀을 드리고, 근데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지만 신용잔고 많은 기업들이 부담이 되는데 지금 HLB 테라퓨틱스의 신용잔고는 고작 0.4%에 불과합니다. 신용잔고 뭐 10%, 뭐 7% 뭐 이렇게 높은 종목들이 엄청 많아요. 테라 같은 경우는 그것에 해당이 안 돼. 그리고 이미 주가가 크게 조정을 받았어. 네, 이런 부분들을 감안을 꼭 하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공매건과 관련돼서 말씀을 드리면은요, 여러분 지금 이 종목별 공매도 추이인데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 물론 이제 과거에 공매가 조금씩 이제 시장 조성이나 이런 건들을 위해서 됐었던 부분이지만 여기 빨간 막대가 이게 공매거든요. 그러니까 공매가 나왔다 들어갔다 하더라도 주가 자체는 막 이렇게 요동을 쳤지 주가가 공매 때문에 막 이렇게 하락한다든가 그런 영향이 전혀 없었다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네. 이 부분을 생각하셔야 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신용잔고가 0.4%에 불과한 종목이다라는 걸 꼭 생각하시라. 가격 조정을 이미 받았다. 이 부분만 생각해야 돼요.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가 이런 그 꼬리인 공매 쪽에 영향을 받을 것도 없고, HLB 테라퓨틱스는 우리가 몸통인 NK 치료제 topline 데이터와 license out을 보고 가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걸 여러분들 주객이 전도돼서 뒤바뀌어서 이제 생각하셔서 매매하면 아니 되겠다. 이거를 우리가 크게 볼 필요가 없다. 요 말씀을 제가 강조를 드리고 싶었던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 지금 보면은 외인이나 기관 동향이나 개인 동향이나 소강 상태죠. 이제 매도의 주체가 상당히 없어지는 패턴으로 지금 이제 전개가 되고 있어요. 네. 여기 그리고 그 창구 동향을 보니까요. 여러분들이 이거 한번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자, 여기 보신 바와 같이 모건 스탠리에서 한 34,000주가 나왔다. 야, 이거 신한이나 JP도 아니고 모건에서 이거 나오는 거는 좀 별로 좋지 않은 거 아니야? 그죠? 신한이나 JP모건에서 매도 나오는 거야. 우리가 다 익히 이해하고 있지만 그렇게 생각하실 부분도 있습니다. 네, 근데 그것과 관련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은 요걸 말씀을 드릴게요. 뭐 이를테면 예를 들어서 요 시점부터 지금까지 과연 모건 스탠리가 많은 수량을 매수했다가 이제 털기 시작하면 이게 압박이 있을 수 있죠. 근데 제가 보여드리는 자료를 보시면, 자, 이와 같이 이와 같이 결국은 모건스탠리 같은 경우는 자, 요걸 보세요. 자, 모건스탠리 거래순위에서 모건스탠리 보는데 10월 5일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대개 뭐 한 요 정도 시점. 어쨌거나 24년도 뭐 7월부터 감안해 가지고 대개 보면 물량을 이만큼 샀다가 이미 이만큼 다 털어낸 상황이고, 샀던 물량을 덜 털어냈다면 문제가 되지만 샀던 물량을 지금 현재 다 털어냈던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고작 한 20만 주 정도, 그죠? 그 정도 잔량이 남아있네요. 근데 얘네들이 꼭 계속 매도하는 법도 없고 다시 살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모건스탠리가 지금 테라퓨틱스의 주가를 계속 압박을 할 그런 어떤 창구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모건스탠리의 매도 물량이 일부 나왔다는 것에 대해서 부담을 크게 가질 필요는 없다. 이렇게 생각이 돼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그리고 일단 중요한 부분인데, 우리가 수급적으로 볼 때 매물 차트를 보면 지금 이제 9,000원, 9,500원 구간, 요 구간이죠. 요 구간이 굉장히 지지대 라인이 엄청나게 강합니다. 그죠? 네, 여기에 매매가 많이 되었던 가격대이기 때문에 이 가격이 지금 현재 지지대 역할을 충분히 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가가 안 좋다 하더라도 이 가격대 라인을 쉽게 깨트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지금 그 가격대 바로 위쪽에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내려오는 시점에서는 차라리 방어가 된다는 거죠. 네, 이 부분도 감안을 좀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무슨 말씀인지. 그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이 너무 그 공매건이라든가 또는 다른 건에 너무 휘둘릴 필요는 없어요. 요거는 제가 오늘 방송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우리는 NK 치료제가 제가 말씀드린 대로 환자 유럽 4, 5개국에서 그 모집해서 임상이 완전히 완료되는 것이 스페인이어서 나머지 그 3개국도 바로 그 임상이 완료가 된다. 그 시기가 3말 4초다. 네, 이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여기에 주목을 그냥 하시면 됩니다. 자꾸 곁다른 악재거리에 너무 휘둘릴 필요가 없어. 지금 와서. 그죠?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립니다. 네, 그렇게 일단 집중을 하시고요. 다른 건의 자료가 나온다면은 막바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이 전번으로 HLB 테라 이렇게 문자를 주신 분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고요. 텔레그램 방에 꼭 들어오십시오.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네. 자, 그리고 제가 매집주를 새롭게 제가 말씀드린다고 그랬잖아요. 네, 요거 지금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매집주입니다. 네, 왜 매집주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냐면요. 이거는 위쪽으로 치고 올라가는데 계속 따라가서 사는 게 아니에요. 흔들 때 몇 번에 걸쳐서 나눠서 매집을 해서, 네, 그래서 시세를 나중에 크게 터뜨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중을 좀 더 많이 실을 수 있는 거죠. 밑바닥에서. 네, 그런 매매로 할 수 있는 게 바로 매집주입니다. 이 매집주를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 주가는 13,000원에서 2만원 정도. 그러니까 적당하죠. 네, 너무 높지도 않고 너무 낮지도 않은, 네, 그런 정도 수준입니다. 섹터는 소형주 아니에요. 네, 중형주에서 골랐습니다. 그만큼 안전성도 있으면서 더블 정도 가격을 목표로 하는 그런 종목입니다. 네, 시총이 한 3천억 내지 7천억 정도 수준이고요. 네, 자본 총계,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제 재산이죠. 재산. 회사의 재산이 2,500억 내지 5천억 정도 수준이니까 뭐 걸리적거릴 게 없다는 얘기예요. 네, 요런 종목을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이 투자 기간은 2개월 내지 4개월, 뭐 빠르면 1, 2개월 안에도 터질 수가 있죠. 하지만 우리가 비중을 좀 나눠서 비중을 좀 어느 정도 실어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기간은 좀 여유 있게 잡으시는 게 더 좋다. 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이 종목의 주봉 차트를 한번 확인해 보면은요. 네, 자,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네, 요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주봉상으로 쌍바닥 패턴을 만들었다는 거는요. 네, 엄청나게 바닥을 확실하게 다졌다는 그런 신호로 볼 수 있는 거죠. 일단 그게 특징적이다. 주봉으로 쌍바닥 만들어 놓고 약간은 올랐지만은 흔들 때 우리가 매수하는 개념이니까 나중에 이제 위쪽으로 크게 터질 수 있는 확률이 크고 비중을 좀 실을 수 있는 거죠. 예. 우리가 단기로 그냥 오늘 샀다 내일 팔고 이런 종목 아니기 때문에 이런 종목이 결국 나중에 웃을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거든요. 예, 주봉 봤고요. 월봉 같은 경우 보면 월봉 같은 경우는 사실 여기서 보시다시피 이제 20주선 위로 올라선 예가 없었어요. 근데 이번에 20주선 위로 확실히 올라타면서 상승을 시작하고 있다는 사인을 보여주는 겁니다. 예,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예, 요런 정도의 주봉과 월봉을 현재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다. 네, 요거 말씀을 드린 거고요. 예, 특징은 그거예요. 네, 미국 글로벌 정책 대변화 최첨단 수혜 종목이다 라는 겁니다. 자, 이게 큰 거죠. 예. 미국 글로벌 정책 대변화는 아마 1, 2월 달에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금년 내내 역시 모멘텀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두 가지 분야에 연관이 돼 있어요. 미국은요, 위대한 미국 자꾸 이번에 새로 건설하자는 거잖아요.
결국 미국의 기술 경쟁력을 강화하는 데 올인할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향 매출이 엄청 늘어날 거고요. 예, 유럽, EU 쪽, 네, 이쪽의 매출도 급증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요거 보시면은요, 아마 놀라실 거예요. 금년도 영업이익이 한 10배거로 증가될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현재 그 컨센서스는 그 정도로 현재 나와 있는데요. 자, 여기 한번 보시죠. 네, 여기 보시다시피, 자, 이게 이제 금년 영업이익 예상인데요. 금년 영업이익 예상이 10배, 10배 정도. 그러니까 작년 영업이익의 10배 정도 급증할 전망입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작년부터 영업이익이 점증했고 금년에는 영업이익이 폭증합니다. 그 다음 내년에는 점증을 다시 하고요. 자, 네. 자, 그렇다면은 금년 영업이익 폭증이라고 한다면 주가는 미리 올리는 그런 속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이 이제 흔들 때 들어가는 것이 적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금년 영업이익은 결국 올해 말 지나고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주가는 미리 기대감으로 오른다는 걸 생각하셔야 된다. 이게 포인트다. 네, 이걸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제가 말씀을 드릴 거는 여러분, 요걸 잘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미국이 지금 뭘 준비하고 있어요? 네, 뭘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기술을 크게 끌어올리고 제조업을 부활시키는 데 목적이 있기 때문에 요 미국의 요 준비 단계에 돌입한 이 분야가 올해 전격 시작으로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예, 그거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대주주 overhang 이슈, 물량 이슈가 일단 일단락 됐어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여러분 3월 31일부터 공매도가 재개가 됩니다. 피해가 전무한 그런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공매도가 많을 종목이나 신용이 많이 걸린 종목, 이 B2 영향이 덜한 종목으로 볼 수 있는 것이 모멘텀이 될 수 있는 거리입니다. 이 신용 많은 종목은 공매도 대상 될 수 있어요. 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네. 자, 그리고 자금도 역시 풍부해요. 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현금이 한 2, 3천억 정도 수준이 됩니다. 네, 현금이 한 2, 3천억. 유보율 같은 경우도 2천억, 2000% 내지 3000% 정도. 네, 5년간 그리고 최고 PBR 대비해서 4분의 1 정도 수준의 주가예요. 그만큼 메리트가 있다는 거죠. 네, 요겁니다. 요거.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종목은 꼭 매집을 하자고요. 매집을 하는데 한 번에 사는 게 아니라 나눠서 여러 번 살 거고요. 요 타이밍이라든가 비중이라든가 가격 이런 것들은 제가 바로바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예, 당연히 이제 매도할 시기까지 제가 케어를 하겠죠. 예, 당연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010-8351-7943, 예, 여기로 매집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뭐라고요? 네, 매집주요. 네, 매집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도와드릴 겁니다. 예, 꼭 문자 주시고 대박 투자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